안녕하세요, 카봄입니다. 자, 오늘은 지프 차량 중에 조금 편안하게 탈 수 있는 차량 중에 하나인 레니게이드 차량 갖고 왔습니다. 차량 연비가 고속주행 시 십칠 킬로미터를 공인연비라고 하고 있는데요. 실제로 고속주행을 해보면 이십 킬로미터가 나왔다는 분들도 있을 정도로 연비가 굉장히 좋은 차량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차량은 이천이십 년에 등록한 지프 레니게이드 일 점 육 디젤 리미티드 모델이고요. 에프더블유디 모델입니다. 한마디로 전륜이라는 뜻이고, 전륜이기 때문에 겨울철에도 스노우 타이어만 장착한다면 훨씬 더 안정적으로 주행이 가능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현재 주행거리 십만 팔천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차주분이 바뀐 적이 없는 차량입니다. 일 인 신조로 운행되었다는 내용이고요. 보험 이력을 확인해보면 타차 가해만 미세한 거 일 회만 있고 내 차 가해는 없습니다. 한마디로 내 차에 사고가 없다는 뜻이기도 하고요. 제가 갖고 와서 도색을 한 곳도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전 차주분부터 지금까지 도색 하나 없이 잘 탄 차량이다 라고 안내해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실내에서만 주차를 했던 것 같아요. 광택이 반딱반딱 살아있거든요. 실외에서 보관되어 있던 차량들은 이 정도 시간이 지나면 광택이 좀 벗겨진다든가 또는 칠이 오염되어 있다는 것들이 많은데 이 차량은 전혀 그런 게 없던 차량입니다. 완전 무사고의 일 인 신조였던 차량, 차량 외관부터 확인하실게요. 네, 차량 전면부부터 확인해 볼게요. 본네트를 살펴보면 지금 스톤 칩도 거의 없습니다. 아, 이쪽에, 네, 이쪽에 미세하게 벗겨진 부분이 있네요. 이 정도 스톤 칩은 어느 차량이든 좀 존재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한 걸음만 뒤에서 보면 이런 식으로 전혀 보이지 않는다는 것도 안내해 드릴게요. 제가 맨 눈으로 봐도 이렇게 조금만 뒤로 가면 거의 티가 나지 않는 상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앞범버 살펴보면 앞범버는 네, 깨끗하지만 이쪽에 아주 미세하게 긁힘은 있습니다. 하지만 이 부분은 무광이기도 하고 상처들이 좀 흔히 생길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무광으로 처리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약간의 긁힘은 있지만 이 정도는 괜찮을 것 같다라고 안내해 드릴게요. 그리고 앞범버 쪽에도 약간 미세한 기스가 좀 남아 있다는 것도 안내해 드립니다. 이 부분은 혹시 걸리신다면 얘기해 주세요. 제가 도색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앞에 휀더로 가볼게요. 앞에 휀더도 여기 미세한 스톤 칩 하나 보이고 있습니다. 이 정도는 조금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래쪽에 타이어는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누군가 봤을 땐 육십 퍼센트라고 할 수 있지만 보는 사람마다 조금씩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더 낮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약 오십 퍼센트 남아있고요. 앞에 휠은 깨끗한 상태라고 안내해 드릴게요. 뒤로 가보면 사이드 미러 깨끗하고요. 엘이디도 좋고요. 아래쪽에 도어는 네, 전혀 문제 없는 상태입니다. 전 차주분부터 사용하던 피피에프가 그대로 붙어 있거든요. 이 피피에프가 그대로 붙어 있다는 것은 한 번도 도색하지 않았다는 것과 마찬가지로 보시면 되겠어요. 이 도어 손잡이 안쪽과 도어 엣지 부분에 피피에프가 들어가 있다라고 안내해 드릴게요. 뒤로 가보면 뒷도어는, 뒷도어는 미세한 문콕 조금 있습니다. 이 점 안내해 드릴게요. 아래쪽은 전체 다 깨끗하다. 그리고 뒤엔다로 가보면 뒤엔다는 네, 좋습니다.
아래쪽에 타이어는 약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다라고 안내해 드릴게요. 그리고 휠은 전체적으로 깨끗합니다. 뒤로 가볼게요. 테일 램프, 뒷범퍼, 그리고 트렁크도 깨끗하게 관리 잘 됐고요. 뒷유리 좋고요. 그리고 테일 램프, 뒷범퍼, 네, 좋습니다. 아주 깨끗한 상태고요. 앞쪽으로 가면 뒤엔다는 네, 전체적으로 좋지만 여기 위쪽에 아주 미세한 스톤 칩 보이고 있습니다. 아주 미세하다라고 안내해 드릴게요. 아래쪽으로 보면 타이어는 약 칠십 퍼센트, 그리고 휠은 전체적으로 깨끗합니다. 앞으로 가볼게요. 뒷도어 좋고요. 네, 뒷도어 아래쪽도 깨끗하게 관리 잘했습니다. 앞도어, 네, 앞도어도 좋습니다. 앞도어에도 여기 미세한 문콕이라고 해야 될 것 같네요. 네, 미세하게 들어가 있다 안내해 드릴게요. 아래쪽을 보면 네, 좋습니다. 앞에 휀더, 휀다 부분도 여기 아주 미세합니다. 이런 부분 때문에 도색을 하기에는 순정칠이 없어지는 것이 조금 더 아깝다라고 안내해 드릴게요. 앞에 타이어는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다라고 안내해 드립니다. 그리고 휠에는 좀 기스가 있네요. 이쪽 휠도 제가 고객님이 원하시면 조치를 해드릴게요. 이것도 안내해 드릴게요. 자, 외관 다 확인해 봤고요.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도 확인해 볼게요. 네, 키를 소지하고 도어 손잡이에 있는 버튼을 누르면 도어가 열리고 또는 잠기고 하는 기능을 하고 있습니다. 도어 열어보면 실외는 자주색이지만 이렇게 실내는 블랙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실내에서 보는 환경은 굉장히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다라고 안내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도어 손잡이 그리고 스위치들 전부 다 잘 되는 거 확인해 놨고요. 안쪽에는 라이트 다이얼 스위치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오토로 해놓으면 당연히 오토 라이트가 되겠죠. 저희는 절전을 위해서 꺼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 옵션도 확인해 볼게요. 네, 실내로 들어가 봤습니다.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 네, 차량 실내에서 디젤의 음은 들리지만 실내의 떨림이나 공명음은 없는 상태라고 안내해 드릴게요. 그래도 전 차주분께서 정비를 좀 하시면서 타셨던 차량인 것 같아요. 당연히 누유도 없는 상태고요. 계기판을 살펴보면 현재 주행거리 십만 팔천구십팔 킬로미터 나와 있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핸들을 살펴보면 핸들 가죽은 벗겨짐 거의 없이 잘 관리를 하셨고요. 약간의 벗겨짐은 끝쪽에 조금씩 있지만 전체적으로는 깔끔한 상태다라고 안내해 드릴게요. 핸들 앞쪽에는 하이 빔 스위치 그리고 와이퍼 스위치 위치하고 있습니다. 오토 기능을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비의 양에 따라서 조절이 가능한 오적 감지 기능이 포함되어 있다라고 안내해 드리고요. 핸들 좌측에는 트립 컴퓨터 스위치 그리고 통화 스위치 그리고 오른쪽에는 크루즈 버튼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가운데에 있는 크락션 한번 눌러볼게요. 네, 크락션 잘 눌리고 있고요. 가운데 디스플레이에는 터치 패널입니다. 터치 패널을 통해서 열선 시트를 켜고 끌 수도 있고요. 그리고 동승석도 마찬가지고요. 핸들 열선도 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겨울철에는 핸들 열선을 통해서 이렇게 핸들까지 따뜻하게 사용할 수 있다라고 안내해드리고요. 네, 내비게이션을 통해서 목적지까지 안내하는 기능도 가능하고요. 당연히 블루투스 기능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네, 그 아래쪽에 보면 오디오 스위치 물리 버튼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스크린을 끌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끌 수도 있고 터치하면 켜지고요. 그리고 뮤트 버튼, 센서의 소리를 켜고 끄는 스위치, 그리고 에어컨 스위치까지 물리 버튼이 포함되어 있다라고 안내해 드릴게요. 온도를 맞춘 후 오토 버튼을 누르면 사용이 가능한 오토 에어컨 포함되어 있습니다. 아래쪽엔 약간의 수납 공간, 그리고 아래쪽에 또 수납 공간, 그리고 유에스비 포트, 억스 단자, 디씨 볼트 어댑터까지 이렇게 포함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뒤쪽에 기어 레버는 이렇게 여느 지프의 차량처럼 약간 투박한 모습을 하고 있죠. 뒤쪽에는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auto stop and go, 그리고 브이디씨까지 포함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컵홀더에는 저희가 키를 보관하고 있는데 키는 이렇게 두 개 다 가지고 있습니다. 일 인 신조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키가 두 개 다 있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저희가 꼼꼼하게 챙겨서 키 두 개 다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뒤쪽에 컵홀더 있고요. 컵홀더 옆에도 약간의 공간이 있습니다. 이렇게 울트라, 갤럭시 울트라도 넣을 수 있는 약간의 공간이 포함되어 있는 차량이다 라고 안내해 드릴게요. 그리고 위쪽에는 이씨엠 룸미러 포함되어 있습니다. 뒤에서 강한 빛을 쐈을 때 어둡게 비춰주는, 눈이 부시지 않게 해주는 이씨엠 룸미러가 포함되어 있고요. 네, 썬루프도 포함하고 있습니다. 썬루프는 파노라마 썬루프인데 지붕 전체를 썬루프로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훨씬 더 넓은 시야를 가질 수 있고요. 뒷좌석에서도 개방감도 느낄 수 있고 저녁 같은 경우에는 하늘의 별도 볼 수 있는 것도 안내해 드릴게요. 그리고 루프 커버도 이렇게 자동으로 닫히고 열리고 하는 기능을 하고 있습니다. 닫아볼게요. 네, 이렇게 잘 닫아봤고요. 자, 그리고 후진을 넣어보면 후방 카메라가 예, 들어오죠. 핸들의 조향에 따라서 후진을 유도해주는 유도선도 같이 표기되는 후방 카메라가 장착되어 있다라고 안내해드립니다. 자, 이렇게 실내 옵션 다 확인해봤고요. 내려서 시트의 상태도 확인해드릴게요. 네, 시트의 상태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지프 차량들 자체가 시트가 조금 튼튼하거든요. 그리고 시트 가죽이 굉장히 튼튼하거든요. 그리고 시트는 굉장히 부드럽고 폭신폭신한 어떤 미국 소파의 일반적인 모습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헤드레스트, 등받이, 그리고 엉덩이 부분까지 전체적으로 깔끔하지만 이 타고 내리는 부분의 주름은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약간의 주름들은 갖고 있다. 하지만 터지거나 까진 부분은 없는 것 같습니다. 안내해 드릴게요. 동승석 시트도 살펴볼게요. 네, 동승석으로 와봤습니다. 도어를 열어보면 일 인 신조기 때문에 가능한 것 같아요. 이렇게 실내가 깔끔하게 유지가 됐고요. 전체적으로 오염되지 않은 게 인상적인 것 같아요. 잘 관리된 차량들의 모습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시트의 상태를 살펴보면 헤드레스트, 등받이, 그리고 엉덩이 부분까지 더 깨끗하죠. 운전석보다 훨씬 더 깨끗한 상태고요. 옆에 주름도 거의 다 없는 상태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옆에 까지거나 해진 부분 역시나 없는 상태입니다. 자, 제가 동승석에 편하게 앉았을 때 이 지프 레니게이드의 뒷좌석은 어느 정도 여유가 있는지 확인시켜 드릴게요. 앉아볼게요. 네, 앉아봤습니다. 지금 legroom에 주먹 하나 이상 남고 있고 헤드룸 역시 주먹 하나 이상 남거든요. 그리고 등받이도 뒤로 조금 누운 상태입니다. 이렇게 편하게 앉았을 때 뒷좌석의 여유 공간 어느 정도 남는지 확인시켜 드릴게요. 네, 뒷좌석으로 와봤습니다. 지금 뒷좌석의 시트 상태는 어, 거의 잔주름도 없는 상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한 분이 타셨기 때문에 뒷좌석에 많은 사람들을 태우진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뒷좌석의 상태는 굉장히 깔끔한 상태다라고 안내해드리고요. 제가 타보면요. 자, 이 레니게이드 차량은 에스유브이 차량이기 때문에 전고가 좀 높은 차량입니다. 전고가 높기 때문에 실내에서 느껴지는 개방감은 굉장히 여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앞좌석은 지금 좀 가까워 보이긴 하지만 눈으로 볼 수 있는 개방감은 더욱더 넓어 보이는 모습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legroom은 주먹 하나 이상 남고 있고요. 헤드룸 역시 당연히 주먹 하나 이상 남고 있습니다. 자, 이 정도 여유 공간이라면 제가 봤을 때는 불편함 없이 어디든 이동할 수 있는 정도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뒷좌석에는 유에스비 포트 하나 제공되고 있고요. 그리고 시트는 육 대 사 폴딩 시트를 적용하고 있습니다. 보드나 스키를 실을 때는 이렇게 시트 하나만 접어서 이쪽으로 넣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더 많은 짐을 넣을 땐 이쪽 시트도 좀 접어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트렁크로 가볼게요. 네, 트렁크로 와봤습니다. 트렁크를 열어보면 네, 골프채나 이런 것들을 넣기에는 조금 부족한 공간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대각선으로 넣기에도 골프채는 조금 부족해 보입니다. 하지만 유모차 같은 건 충분히 들어갈 것 같아요. 전고가 높기 때문에 유모차 같은 경우에 디럭스 유모차도 이렇게 이렇게 넣으면 충분히 들어갈 것 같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스키나 보드 같은 경우에는 시트를 하나 접은 상태로 이렇게 넣으면 충분히 들어가는 차량이다 라고 안내해 드리고요. 골프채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넣으셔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넣게 되면 위쪽에 있는 luggage 커버를 떼면 골프채를 하나, 둘, 세 개, 뭐 네 개 정도까지 충분히 실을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보스턴백도 얹어서 하나, 둘, 셋, 네 개 실을 수 있는 그 정도의 차량이다 라고 안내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래쪽 언더 트레이 공간을 살펴보면 네, 이런 공구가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포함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낮춰서 트렁크를 더 높게 쓸 수 있는 것도 안내해 드릴게요. 언더 트레이 공간에 약간의 짐들을 싣는다면 언더 트레이 커버를 올려서 언더 트레이 공간에 짐을 넣어서 평소에 다닐 수 있는 것도 안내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트렁크 위쪽을 보니까 이 지프의 상징이죠. 헤드램프와 가운데 그릴이 표기되어 있는 지프의 상징까지 귀엽게 들어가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 나가서 마무리해 드릴게요. 네, 이렇게 저희가 준비해드린 레니게이드 차량 다 보고 오셨습니다. 실외부터 실내까지 크게 눈에 거슬림 없이 깨끗한 차량인 것 같고요. 십만 킬로미터를 주행했지만 엔진의 소리 그리고 실내의 떨림이나 이런 것들은 전혀 없는 차량이었어요. 그래서 레니게이드 중에서는 상태가 꽤나 좋은 차량이다 라고 안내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저희가 연말 세일도 진행했지만 새해 신년 세일도 역시나 진행하고 있습니다. 가장 저렴한 금액, 어느 사이트를 찾아봐도 가장 저렴한 금액에 판매를 해드릴 거예요. 자, 오늘 저희가 판매해드리는 금액 천사백만 원입니다. 이 정도 내용의 차량을 찾다 보면 천오백에서 천오백오십만 원 정도에 형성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을 거예요. 하지만 이 차량 제가 천사백만 원에 판매해 드릴 거예요. 천사백에 팔아도 넌 남지 않느냐? 아닙니다. 제 마진을 줄여서 고객님들께 세일을 해드리고 있는 거라고 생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 카봄에서는 경매 등 출처를 알 수 없는 차량을 매입하는 것이 아니라 제가 직접 한 분 한 분 만나서 매입하는 차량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성능 보증을 한 달 이천 킬로미터가 아니라 두 달 사천 킬로미터를 보증해드리고 있습니다. 고객님들께서는 조금 더 여유 있게 보증 받으시라고 성능 보증 보험을 두 달 사천 킬로미터 보증해드리고 있고요. 현재 누유도 없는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차후에 문제가 있다면 바로 보증받을 수 있는 것도 안내해드릴게요. 그리고 저희 카봄에서는 성능 보증 보험사를 삼성화재를 쓰고 있습니다. 한번 알아보실 수 있을 거예요. 뭐 네이버나 이런 데서 검색하시면 중고차 보증보험사가 어디가 가장 보증이 많이 되느냐 한번 확인해 보시면 나올 겁니다. 삼성화재는 공업사에서 오늘 작업하면 내일이나 모레 바로 돈이 지급이 되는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 정도로 믿을 수 있는 보험사까지 채택하고 있는 저희 카봄에서 차량 구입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댁에서 받아보시는 홈서비스도 가능하니까요. 거리가 머시다면 전화로 구매하실 수 있는 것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차량을 판매하면서 문제가 있다면 보완해서 판매하겠습니다. 차량을 구매하는, 판매하는 시간이 즐거웠으면 좋겠습니다. 차량과 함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